하면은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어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접을 거냐면 비밀 접어보실까요?
신기해.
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고요. 이렇게 접고 오늘은 번개망치를 만들었습니다.
우와!
우와.
번개망치. 너 대단하다. 우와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만들 거냐면은 종이 비행기예요. 이렇게 접어주세요.
너무 귀여워.
한 개가 뭐야?
이번에는 종이 비행기를 만들 재료가 하나 더 필요합니다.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. 이렇게 붙일 겁니다. 소리 좀 내지 마. 오늘은 종이 비행기가 아주 멋진 종이 비행기가 요 상태에서 또 다른 종이가 필요합니다. 그건 바로 그때 만들었던 전기병을 붙을 건데요. 이러면 아주 멋지겠죠? 아주 멋진 종이 비행기가 완성됐습니다. 엄마 봐봐. 이제.